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웨인힐스벤처스 대표 맡고 있는 이수민입니다. 예, 저희 이번에 그 데이터 센터, 저희 웨인힐스 그 신사옥이 이번에 오픈하게 돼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짧게, 예, 굵게 저희 회사 신사옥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한번 따라오시죠. 팔로우. 반갑습니다. 예, 저희 웨인힐스벤처스 캡틴 맡고 있는 이수민입니다. 아, 저희 이제 오늘 어, 저희 그 마곡 사옥 이후에 에, 새로운 데이터 센터 아이디씨 이제 데이터 센터 겸 어, 사옥이 또 이제 그 인테리어 공사 다 끝나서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고요. 저희 팀들, 그 다음에 주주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오늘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사옥이긴 하지만 어, 일반 오피스처럼 꾸미진 않았어요. 요 앞에는 이제 그 발코니 공간입니다. 저희 팀들이 뭐, 뭐 랩탑이나 노트북 가지고 여기서 뭐 커피도 드시고, 오늘 안 그래도 날도 좋은데, 예, 그래서 여기서 좀 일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했다. 그리고 어, 저희가 해태, 해태가 있는데 나쁜 운들을 다 어, 걷어내고 좋은 운들이 좀 들어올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해놨습니다. 일 층 먼저 가보시죠. 예. 이렇게 보시면 일 층이 그 저희가 이제 라운지, 예, 일, 그 우리 임직원분들하고 미팅하실 수 있게끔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어, 화면에 다 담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있고, 아, 저희 이제 팀이 오늘 그 인터뷰, 인터뷰가 있어서 어떤 업무 역할 하시죠?
어, 저는 쓰리디 모델링 <laughs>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최근에 메타버스 쪽에 알앤디를 좀 많이 하고 있고 에이아이, 에이아이하고 메타버스를 해서 좀 혼합 현실을 좀 많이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시게 됐고, 의자를 되게 많이 갖다 놨어요. 그래서 위에 뭐 천장이라던가 이런 그 색깔들은 어, 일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센세이션하고 조금 이렇게 그 러블리하게 일하실 수 있게끔, 저희 뭐 아시겠지만 엄청난 자율이라던가 본인들이 업무에 대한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사무실에 미치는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일 층 공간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지하 일 층이 저희 이제 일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한번 내려가 보시죠. 아, 일단 위험하니까 미리 요 내려가는 공간을 촬영을 항상 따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인서트
예, 어, 이건 나중에. 어, 나중에. 그래서 업무하세요, 편하게. 네.
네, 저희 여기는 이제 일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일 층은 라운지 보셨고, 그 지하 일 층이 이제 저희 이렇게 일하는 공간으로 돼 있어서 여기 이제 열다섯 분 정도 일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최근에는 이제 저희가 인테리어 공사 다 끝나고, 어, 여기 일하실 수 있게끔 이제 어느 정도 환경이 다 된 것 같고요. 어, 저희 팀이 이제 지금 일하고 있고, 말을 시킬까요, 말까요? <laughs> 괜히 말 시키면 예, 또, 어, 욕 먹을 수도 있는데. <laughs> 어떻게 되시죠? 이름이요?
저 리나입니다.
아, 예. 좀 어, 어떠세요?
어, 일단 인테리어가 너무 좋고요. 일할 맛이 납니다. <laughs>
<laughs> 아, 네네.
아, 네, 저는 대시고요. 지금 마찬가지로 티티브의 전반적인 디자인 담당하고 있고, 물론 기획도 담당하고 있고요. 되게 중요한 시기예요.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중요한 시기여서 되게 즐겁게는 일하고 있지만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무게감 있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뭐 개발하시는 분들, 디자인하시는 분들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게끔, 예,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일 층 공간하고 지하 일 층 이렇게 일하는 공간, 라운지 이렇게 말씀드렸고, 저희 이제 이 층으로 가실 건데요. 지하 일 층 같은 공간은 임직원들이 좀 쾌적하게 쓰실 수 있게끔 시설과 어떤 환경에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저희 나름대로. 그리고 이 층 같은 공간은 이제 위로 올라가실 텐데 또 임직원들 어떻게 또 휴식하실 수 있게끔 그 라운지 겸 데이터 센터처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여기가 계단이 좀 많아서 이렇게 운동이 돼요. 자연스럽게. 네, 계단이 많아서. 일단 이쪽도 보시면 이제 그 라운지처럼 이렇게 좀 탕비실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일단은 저희 임직원들이 아까 일 층이라든가 지하 일 층, 이 층도 좀 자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이제 주주분들에게 말씀드려서 어, 데이터 센터를 좀 운영하고 있는데 에이아이라던가 그다음에 메타버스라던가 이 좀 베이스를 가려면 그 많은 데이터 연산 처리, 전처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데이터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어떤 인프라를 투자하는 걸로 여기, 여기에 이제 세팅이 된 거거든요. 네, 어, 이렇게 데이터 센터 보셨고, 캡틴 룸, 룸이 마곡에도 있고 이쪽 그 데이터 센터 신사옥에도 있는데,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비티에스를 너무 응원해서, 예, 이렇게, 예, 저희 리미티드 에디션, 예, 그런 베이스를 좀 하고 있고, 여, 여기는 이제 이 층의 발코니 공간인데, 어, 우리 조금 리프레시 하시는데 또 이렇게 좋은 초록색들이 좀 보이면 좋거든요. 그 대신 이제 비가 오면 이렇게 네, 여기서 앉으셔서 뭐 업무도 보시고, 어, 커피도 드시게끔, 네, 그런 베이스로 돼 있습니다. 어, 나중에는, 어, 더 좋은 공간으로 자기가 가장 잘하는 일을 하실 수 있게끔, 에, 그렇게 최대한 저희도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팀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그 주주분들한테 항상 감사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에, 오늘 소개하게 됐고요.
저희는 세 가지만 봅니다. 일단은 저희 팀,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주주분들, 마지막으로 저희 고객 클라이언트 분들, 예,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항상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어, 오늘 이 영상은 어, 저희가 어, 성장하는 데에도 그리고 우리 팀들이 업무하시는 데에도 엄청난 동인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베이스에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됐고요. 항상 우리 팀들, 우리 임직원들, 우리 고객 클라이언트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